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 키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금액 기준 플러스 1.5%때 이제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오늘자로 보시면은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자 고점에 물려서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미 앞전 구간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자윗꼬리가 만들어지면서 상단 매물에 대한 소화는 일정 부분 자, 끝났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급락보다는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더 크다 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리 여러분들 이슈가 좋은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결국 매도 압력이 자, 폭탄처럼 쏟아지면 우리는 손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자이 내용과 관련해서 이 락업 폐제 일정에 대한 문서 이 내용 제가 뒤에서 따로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자 먼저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, 플러스를 만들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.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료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 무료 여러분들 500입니다. 자 이거 사기 아니냐? 자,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. 정말로 드리고 있고, 자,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자, 코인은 해 보고 싶은데, 자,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. 자, 아니면 자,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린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 도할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자, 이 500만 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. 자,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, 좋아요랑 구독 꼭좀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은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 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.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 드리는 건데 자 이거만 해도 몇 분입니까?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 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 합니까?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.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돈자 이렇게 나눠 드리는 겁니다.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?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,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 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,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. 자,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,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, 500%가 넘어요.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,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, 돈 벌어 갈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다른 방도 보시면은 자, 지원해주는 거 있나요? 자, 없으니까, 자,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른 방들은 지원해주는 것도 없으면서, 자, 종목 던지고, 자, 매수하세요. 자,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로 물리면은, 자, 그 종목은 무시하죠? 자, 이런 거 여러분들, 실내 가나요? 안 간다. 아니잖아요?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500 지원금 드리고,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 갈수 있는 방이다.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무료 레이어 코인 같은 경 어느 무료? 450%나 수익이 났죠. 자, 500 지원해 드리고 자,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 주는 방. 여기밖에 없다. 자, 이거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, 이렇게 코인 매일 다섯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, 돈이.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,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, 대박 날수 있다. 자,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실제로 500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. 자, 5, 4, 3, 4, 6, 6, 6, 6, 9번으로, 자, 아자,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 드릴 거고, 자, 지원금 500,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. 자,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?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, 자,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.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. 전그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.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. 자 5434에 6669번으로 자 아자 라고 남겨주시고 자이 기회 자이기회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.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. 무려 수익률이 6 8예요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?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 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. 자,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 사진들이 인증 사진들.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개 드린다고 했죠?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. 자, 밈코인 다섯 종목 500만 원, 분산 투자 100만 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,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 갈수 있다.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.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다섯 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수 있습니다 자 수익금액 보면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, 10억 수익 도입하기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이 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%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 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도 늦는다. 자, 이 기회 꼭 잡아갈 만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. 자, 5434의 6669번으로 자 숫자 100남겨주시면100% 투자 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, 여러분들 꼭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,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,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 다시 돌아와서 차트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하단에 47원을 이탈하면 무조건적으로 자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 말씀해 드리고요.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락업 해제 분서 단독 공개를 진행합니다. 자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매도만 반복하셔도 어렵지 않게 수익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해 드리고요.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분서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체크해드리면서 락업 해제 분서에 대한 일정, 자이 내용에 대한 실제 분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자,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, 실제로 여러분들 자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, 500만 원으로 자, 시작을 해서 자, 이렇게 10억까지 자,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, 인증을 해 주고 계시고 자, 여러분들도 이 인증에 주인공이 충분히 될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나온 이 시드가 12억이죠. 자, 10억이 넘는 이 시드. 자, 이분도 여러분들 500만 원부터 시작을 하셨고 자, 누구나 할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. 자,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악재는 없어요. 다시 오를 일만 남은 시장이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작하기에 최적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다음 인증 여러분들이 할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이 지원금 500만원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일단 해보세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부터 하시면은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바뀌어 갈 겁니다 자 5434-6669번으로 숫자 100 남겨주시고 저희 100%자 지원되는 이 500만 원 자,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좌도 크게 바꿔가시기를 바랍니다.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자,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드릴 겁니다. 자 락업 해제 일정 문서 제가 이제 앞에서도 자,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자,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야만 코인 시장에서 자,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자 사실상 우리는 매물이 폭탄처럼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? 자 급락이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이 자, 너무나도 자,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 앞서도 보여드렸던 사진입니다. 자, 자, 코인별로 자이 내용은 다르게 나가고 있어요. 자 당연히 동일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. 자 이런 식으로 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써 있고요. 자 이거는 대략적인 개요 화면입니다. 자 중요한 건 이거죠. 자 월별로 얼만큼의 물량이 락업폐지가 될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이 흐름에 맞춰서 우리 뭐라면 된다. 매수매도 거래만 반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잘 올라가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고 자 이런 매물 폭탄에 당하는 거. 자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. 자 여기 보이는 일정에 맞춰서만 거래자하셔도 어렵지 않게 수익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진행을 하셨을 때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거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라 겁니다. 5 4 3 4의 6669번으로 아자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라고 패제 일정 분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